저는 사실 군것질을 사랑합니다. 실은 먹을 수 있는 대부분의 것들을 좋아해요. 사무실에 근무하면서 언젠가부터 과자, 컵라면 같은 것들을 먹기 시작했고 그 양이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일하다 집중해서 벗어나는 순간에 바로 손으로 집어 쉽게 입에 넣을 수 있는 간식들, 그리고 언젠가부터 쓰기 시작한 배달 앱, 손가락만 움직이면 편안하게 문 앞까지 음식이 도착한다는 편리함과 누군가가 나를 위해 새로운 맛의 음식을 만들어 가져다 준다는 잠깐의 설레임에 배달 앱을 누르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전에 몸을 많이 움직이는 직업을 가졌을 때는 굳이 간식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는데 이상하죠? 왜 지금은 이렇게 기본 식사 외의 여러 가지 것들을 입에 넣고 있을까요? 아마도 한자리에 오래 앉아있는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쉽고 저렴한 자극들을 반복하면서 위안을 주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 와, 제가 먹은 것들로 생긴 쓰레기도 좀 보세요. 김보통은 매일 먹는 음식으로 얼마만큼의 쓰레기를 만들고 있을까요? 대한민국 기준 1인당 1년간 식사 관련 쓰레기 발생량입니다. 테이크아웃 컵 475개, 배달 용기 292개, 일회용 수저 포크 438개, 비닐봉지 548개, 플라스틱 포장재 약 16kg, 스티로폼 용기 약 9kg, 비닐랩 약 110m, 가정 음식 쓰레기 110kg, 외식 음식 쓰레기 44kg. 220년 기준 1년 동안 국민들이 소비하는 일회용 플라스틱 무게가 87만 톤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5년이 지나고 있는 지금은 훨씬 더 늘었을 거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겠죠. 특히 코로나 이후 배달음식, 편의점 식사 등의 간편함이 주는 매력에 한번 빠진 이후로는 헤어나기가 참 어렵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런 플라스틱과 비닐로 2중 3중 포장된 음식이나 배달음식, 간식들은 먹으면 먹을수록 체중이 늘고 더 피곤해지고 먹고 나면 채워지는 게 아니라 중독된 듯이 더 먹게 되는 참 이상한 음식들이었어요. 컨디션이 서서히 안 좋아지면서 내가 건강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참 신기하죠? 플라스틱으로 둘러싼 음식들이 환경뿐 아니라 저의 건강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간식을 딱 끊어보기로 했습니다. 와, 실천한 지 딱 하루 만에 무너졌습니다. 하루 동안 못 먹은 간식까지 그 다음날 2배로 먹게 되더라고요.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 저는 저의 식사를 완전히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도시락을 쌀 자신은 없었어요. 귀찮거든요. 그래서 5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으면서 쉽게 먹을 수 있는 고구마, 계란, 아몬드, 바나나, 양배추를 준비했습니다. 고구마와 계란은 하루 두 끼 먹을 만큼만 냄비에 담아 30분 정도 삶아놓고 그동안 저는 출근 준비를 합니다. 큰 반찬통에 삶아진 고구마와 계란, 바나나, 양배추를 담으면 끝입니다. 아몬드는 사무실 서랍 속에 늘 있고요. 동물들이 많이 불쌍하다는 생각을 하지만 아직까지 계란은 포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고기도 가끔 먹고요. 저에게도 변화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식을 그릭 요거트로 바꿔봤습니다. 대용량 플레인 요거트를 사서 그릭 요거트를 만들고 냉동 블루베리, 아까 그 아몬드, 꿀을 넣고 입이 심심할 때마다 먹습니다. 자연식을 몇 개월간 하면서 느끼고 있는 것은 1. 소화가 잘 되고 배변이 좋아졌다. 2. 자극적인 간식이 많이 당기지 않는다. 3. 몸이 가볍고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다. 입니다. 음식 재료를 마련할 때는 되도록 한 번에 대용량으로 주문해서 포장을 줄이려고 애쓰고 마트에 가야 할 때는 자연스레 장바구니를 챙깁니다. 출근 가방 속에도 늘 장바구니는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런 시도들이 스스로의 몸을 돌보고 관리해주는 주인이 되는 과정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통 사람들은 생명을 위한 식재료들을 모두 지구 환경에서 얻고 있죠. 그런데 그런 지구 환경이 지금 우리의 식습관들로 인해 오랫동안 몸살을 겪고 있다면 이제는 생각을 바꾸어서 지구 환경 또한 내 몸처럼 돌보고 관리해주는 주인이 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지구 환경의 건강은 나의 생존을 위한 첫 번째 조건이니까요. 우리는 지구의 균형을 회복하고 지속시킬 수 있는 원칙, 기술, 자원을 모두 가지고 있다. 다만 지구 환경을 회복시키겠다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조직화하고 사용하겠다는 합의와 실천이 필요할 뿐이다. 신인류가 온다 중에서 여러분은 하루 동안 보통 어떤 음식을 드시는지 공유해주세요. 한번 써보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건강 상태를 돌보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